따뜻한 냉정. 내 돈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을까? 이웃끼리 콩 한쪽도 나누어 먹는 게 우리네 인정이라지만 그건 사실 옛말이 되었고 이제는 뭐 하나라도 나눠 쓰려면 그 대가를 치르는 게 공식이다. 아예 나눠 쓰는 걸 하나의 사업 양식, 나아가 경제 패러다임으로 구축한 시대기도 하다. 공유 경제라는 말이 그렇게 탄생했다. 재화나 서비스의 공유를 기반으로 한 각종 신사업들이 그야말로 파죽지세로 시장을 넓혀나가고 있다. 우버, 쏘카, 에어비앤비, 가지고 있는 차를 나눠 타고 살고 있는 집을 나눠 쓰는 등의 공유 사업 방식은 획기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성장해 전 세계에 급속히 확산되고 있다. 어차피 혼자서는 충분히 활용도 못할 거 나눠 쓰고 돈까지 받으니 얼마나 좋은가. 이용자는 이용자대로 편리한 방법으로 다양한 옵션을 고를 수 있어 좋다. 사업자에겐 실용성이, 소비자에겐 편의성이 높다. 물건이나 자산을 방치하고 놀리느니 어떻게든 쓸모있게 재활용하고 수익까지 창출한다면 금상첨화가 아닐 수 없다. 다만 곰곰 생각해본다. 이 신사업의 등장으로 가장 많은 돈을 버는 주체는 누구인가? 우버 기사들? 에어비앤비 집주인? 아닐 것이다. 물론 그들도 어느 정도의 수입을 올리겠지만 그 돈을 전부 합해봐야 우버 본사나 에어비앤비 본사 수익에 비하면 새 발의 피 수준도 안 된다. 우버의 경우 창립 칠 년 만에 기업 가치가 한화로 칠십조 원을 넘어서 백 년 자동차 제조 역사를 지닌 포드나 지엠을 추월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우버 기사들의 월 평균 운행 수입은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팔십팔만 원 정도에 불과했다. 이른바 팔십팔만 원 세대의 그 팔십팔만 원과 공교롭게도 얼추 맞아 떨어지는 금액이다. 결국 재화의 공유를 기치로 내세운 신사업들이 벌어들인 수익까지도 제대로 공유하는지를 따져보면 고개를 갸웃할 수밖에 없다. 본사가 막대한 수익을 올릴 수 있게 해주는 기초 자산들은 결코 그 회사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본사들은 그저 중개망을 운용했을 뿐 사업 밑천은 철저히 우버 기사나 에어비앤비 집주인들이 제공했다. 그럼에도 결국 본사가 천문학적인 수익을 가져가고 현장에서 재화나 노동력을 투입한 사람들은 극히 일부 수익만 나눠 갖는다. 그게 공유 산업의 근본 구조다. 이 같은 수익 공유 불균형의 문제는 사실 일반 기업들도 마찬가지다. 특히 대기업이 그렇다.
소비자들로부터 거두어들이는 수익은 막대한데 그걸 얼마만큼 사회와 공유하는지를 따져보면 다소 씁쓸한 뒷맛이 남는다. 근래 들어 각 기업마다 앞다투어 사회공헌 사업을 벌이고 있고 그 금액도 증가 추세지만 자산 대비 혹은 수익 대비로 따져보면 여전히 미미하다. 언발의 오줌 누기 수준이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발표된 전국 경제인연합회의 지속가능경영보고서를 보면 백구십팔 개 회원사의 전년도 사회공헌 지출액은 이조 칠천이백사십삼억 원이었다. 얼핏 봐선 입이 떡 벌어질 만한 액수이긴 하다. 하지만 그들 기업의 매-, 전체 매출액에 대비해보면 영 점 일팔 퍼센트에 불과하다. 일억 원을 벌었으면 그 가운데 십팔만 원을 사회공헌에 썼다는 이야기다. 번 돈 일억 원 말고도 유보금과 부동산 등 쌓여있는 여유 자산이 수십, 수백 배 규모라면 이야기는 더 달라진다. 수십, 수백 원, 수백억 부자가 십팔만 원을 기부했다는데 박수를 보내기는 힘든 노릇이다. 이른바 개미 출신으로 투자에 성공해 한국 주식시장에서 대표적인 슈퍼개미로 불리는 박영옥 스마트인컴 대표는 이천십구 년 주간동아와 한 인터뷰에서 지금을 기업만 성장하는 시대라 명명하였다. 좋든 싫든 우리는 지금 기업만 성장하는, 성장하고 발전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기업 성과를 고-, 공유하지 않고서는 개인이 경제적으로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다들 어렵다 어렵다 해도 주말이면 전국의 호텔과 리조트, 복합 쇼핑몰들은 발 디딜 틈 없이 북적인다. 내부 영업, 영업장마다 성황이다. 식당, 극장, 의류 매장 할 것 없이 그렇다. 수익은 다 어디로 갈까? 호텔이나 리조트는 말할 것도 없고 쇼핑몰을 채운 각양각색의 가게들도 결국은 상당수가 대기업 소유다. 또는 적어도 수수료가 대기업으로 들어가는 업소들이다. 점포 임대료도 마찬가지다. 건물을 지어서 운영하는 대기업 몫이다. 그런 매장들마다 대기 번호표를 뽑아야 할 만큼 손님들로 문전성시를 이루니 그 수익은 결국 기업들의 곳간을 두둑하게 만들어준다. 기업이 호황이면 물론 좋은 일이다. 경기가 살고 나라 경제 규모도 성장한다. 그런데 문제는 기업들만 호황일 때 발생한다.
쇼핑몰, 리조트가 북새통을 이루는 사이 거리의 일반 가게, 일반 음식점들은 줄줄이 문을 닫고 있다. 과장된 이야기가 아니다. 식사 시간에 사람이 발길이 끊긴 식당이나 도심의 빈 상가 점포들을 보라. 같은 시간대 인파로 붐비는 쇼핑몰과는 완전 딴판이다. 서민 상권이 아무리 불경기라고 호소해도 대형 유통 매장들은 별천지다. 줄을 서지 않고서는 밥 한 끼 사 먹기도 힘들다. 소비의 파이라는 게 무한하지가 않다. 한쪽으로 쏠리면 다른 한쪽은 그만큼 비게 되어 있다. 결국 오늘날 돈의 흐름은 기업들 위주로 집중되고 있다. 박영옥 대표의 말처럼 기업들만 성장하는 시대다. 서민들은 같은 처지의 서민들이 운영하는 업장을 예전만큼 찾지 않는다. 일부러 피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근사하고 편리한 곳으로 눈길, 발길이 가기 때문이다. 화려한 조명과 인테리어, 최신 유행 상품들로 도배한 기업 직영 매장들을 동네 가게들이 당해낼 재간이 없다. 결과적으로 대중의 주머니에서 나오는 돈은 사방팔방 원활히 흐르지 않고 한쪽으로 쏠리고 있다. 기업들, 특히 대기업들에게로 말이다. 물론 거대 자본가들이 거둬가는 수익이 어디로 공중분해되는 것은 아니다. 재투자에 쓰이기도 하고 직원들의 임금으로 지불되기도 한다. 새로운 고용도 창출하고 경기도 부양시킨다. 그러나 그것 말고도 상당 금액이 남는다. 주주들 몫으로도 일부 돌아가겠지만 대부분은 오너 일가에게 가거나 사내 유보금으로 쌓인다. 골목에서 망해가는 영세 상인들에게 공유될 몫은 없다. 개인에게 경제적 자유란 꿈꾸기 힘든 신기루가 되어가고 있다. 벌어들인 돈을 잘 공유하지 않는다고 기업이나 재벌을 무턱대고 비난할 수는 없다. 돈이야 번 사람 마음대로 쓰는 게 자본주의 원칙이다. 그런데 한국 기업들이 좀 인색하기는 하다. 우리나라 재벌들이 다소 이기적인 측면이 있는 건 맞다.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외국에 그렇지 않은 사례들이 많기 때문이다. 번 돈을 사회와 공유하는 규모가 상상 초월이다. 빌 게이츠나 워런 버핏이 대표적이다. 매년 전 세계 기부순위 일, 이 위 자리를 사이좋게 나눠 차지한다. 액수가 보통 이십몇억 달러에 이른다. 이십몇억 원이 아니라 달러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매년 수조 원씩을 기부하고 있다. 그러고도 남은 자, 재산은 사후에 구십구 퍼센트를 사회에 공헌하기로 이미 공언을 해놓았다.
이른바 기부 서약이다. 자기 둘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부자들까지 꿰어서 전 세계 이십여 개국 이백 명 가까운 슈퍼리치들에게서 서약을 받아냈다. 총 자산의 절반 이상을 사회와 공유하겠다는 약속 말이다. 그뿐만이 아니다. 워런 버핏과 빌 게이츠는 자기들이 국가에 내는 세금이 너무 적다고 여간 불평이 아니다. 많다고가 아니라 적다고 말이다. 세금을 더 내고 싶은데 정부가 도무지 거두어 가질 않는다며 빨리 조세법을 바꾸라고 요구하기도 한다. 내 돈 내가 더 낼 테니 제발 좀 가져가라는 희한한 아우성이다. 우리 기준으로는 희한한데 서구권에서는 꼭 그렇지도 않다. 의외로 내 돈 더 걷어가시오 라고 외치는 슈퍼리치들이 많다. 버핏과 게이츠는 거기에 불을 지피는 역할을 맡았다. 자기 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부자들의 세금을 더 많이 걷어야 한다며 지속적으로 캠페인을 벌여왔다. 미국 차기 대선에서는 아마도 이 문제가 핵심, 핵심 쟁점 가운데 하나가 될 거란 전망도 있다. 우리나라 부자들은 어떤가? 굳이 더 설명하지 않겠다. 소득이 높아질수록 세금의 액수뿐 아니라 세율 자체가 높아지는 건 북유럽 복지국가에서는 이미 당연시되는 원칙이다. 부자들 누구도 거기에 불만을 제기하지 않는다. 응당 취해야 할 사회적 책무로 받아들인다. 지나치게 위로 쏠린 돈을 일정 부분 아래로도 흐르게끔 물길을 터주자는데 사회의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다. 그렇다고 무슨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국가도 아니다. 철저한 자본주의, 민주주의 국가이면서도 분배의 정의를 순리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물론 제반 여건이 똑같을 수는 없다. 미국의 기업 환경과 우리의 기, 기업 환경이 동일할 리 없다. 유, 유럽 부자들과 우리나라 부자들이 똑같은 수준의 좋은 일을 해야 한다고 몰아붙일 생각도 없다. 그러나 적어도 숙연하게 새겨들을 이야기이긴 하다. 스크루지 영감이 될 거냐 기부천사가 될 거냐는 본인의 선택이다. 부유층이 잘못한다고 말하기 전에 일단 국가 시스템이 허술한 측면도 있다. 합리적인 수준으로 세금을 거둘 의지가 그다지 없어 보인다. 이천십구 년 일월 십구일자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를 보자. 부동산 문제와 세금 문제를 연결지어 분석했다. 보도에 따르면 십삼 년 동안 압구정동 현대아파트의 집값이 평균 십이억 원 가까이 올랐는데 그 기간 집주, 집주인들이 부담한 보유세는 매년 납부치를 합해도 집값 인상분의 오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다고 한다.
안 내려고 안 낸 게 아니고 조세 제도 자체가 그 수준에 묶여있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세금의 기준이 되는 공시가격의 비현실성부터가 문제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서울 아파트 실거래 가격은 팔십 퍼센트나 올랐는데 공시가격의 시세 반영률은 오히려 사 퍼센트 낮아졌다. 뉴스는 이 문제를 지적하며 부동산 집착, 집착이 꺾이지 않는 이면에 이처럼 왜곡된 세제가 자리 잡고 있다고 일갈했다. 타당한 분석이다. 아파트뿐만이 아니다. 토지와 건물의 과세 표준도 현실에 한참 못 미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이 이천십팔 년 고가 건물 공시가의 시세 반영률을 분석해봤더니 그해 거래된 일천억 원 이상 빌딩들의 과세 기준이 실거래가의 삼십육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다. 쉽게 말해서 일천억 원짜리를 사고 팔았는데 나라에서는 그 삼분의 일 수준인 삼십, 삼백육십억 원짜리로 감정한 뒤 그 수준의 세금만 부과했다는 이야기다. 국민 감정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대목이다. 물론 정부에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그동안 우리는 세금을 어떻게든 안 내려고 안간힘을 쓰는 부유층들을 질리도록 보아왔다. 가뜩이나 선진국에 비해 과세 기준점이 낮다는 지적이 많은데 그마저도 안 내려고 별별 수단을 다 강구한다. 내지 않아도 될 돈을 더 내라는 것도 아니고 마땅히 내야 할 돈을 내라는 요구에도 주저주저 하는 것이 상당수 부유층의 민낯이다. 그러니 사회공헌이라든가 공유 같은 담론들은 아직 먼 이야기에 가깝다 하겠다. 돈은 돌라고 돈, 돌라고 돈이라고 하지 않았던가? 원활히 돌지 않는 돈의 흐름은 동맥경화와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 동맥경화가 신체 혈맥을 틀어막아 사람을 한순간에 쓰러뜨리듯이 돈맥경화는 사회 혈맥을 꽁꽁 틀어막아 공동체를 일거에 쓰러뜨릴지도 모른다. 돈이 제대로 돈다는 것은 과도한 편중 없이 분배가 적절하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분배는 자발적인 것과 강제, 강제적인 것이 있는데 자발적인 것은 기부나 환원일 것이고 강제적인 것은 바로 세금이다. 전자는 강요할 수 없고 강요해서도 안 되는 것이니 공동체의 합의로 만들어 놓은 것이 후자다. 그러나 전자도 싫고 후자도 싫다는 부유층만 많아지면 돈의 맥은 결국 막힐 수밖에 없다. 그래서일까? 유한양행을 창업했고 기부와 납세 두 가지 모두 모범적으로 실천한 유일한 박사는 가진 자들이 세금 내는 것을 아까워하는 나라는 망한다는 말을 남기기도 했다.
우리의 흥망의, 우리는 흥망의 어느 기로에 서 있는 걸까?